막 대단한 카메라들이 막 쫙 있고 여러분이 멋있게 딱 영화 찍고, 한쪽에는 컴퓨터가 쫙 애플을 이해해야 되겠죠. 삼성은 안 됩니다. 근데 저희가 그런 걸 못해서 그런 게 아니잖아요. 입시에 필요가 없다고요. 예, 안녕하세요. 레슨포케이아트 연극영화 원장 이상민입니다. 자, 오늘 유튜브는 지난번과 좀 비슷한 맥락에서 요즘 학생들의 트렌드, 그래서 제가 지난번 유튜브에서 어렵다는 말 좀 하지 마라 그랬죠. 어려우면 오히려 여러분에게 기회가 열리는 거고, 어려운 거를 기꺼이 여러분 도전하고, 그런 게 바로 어떤 여러분이 발전할 수 있는 길이라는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이번에는 제목이 그래도 글이다 입니다. 유튜브 그래도 글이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래도 글이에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저희 학원에 오면 어떻게 생겼냐면은 상담, 이렇게 대기할 수 있는 소파 있고, 뭐 선생님 휴게실 있고 행정실 있고, 나머지는 다 강의실이거든요. 큰 강의실, 작은 강의실, 중간 강의실 뭐 이렇지만 다 강의실이잖아요. 사실은 영화 학원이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돼야 돼요? 저는 사실 영화 학원은 이래야 돼, 좀 이런 멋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, 저도 예전에 했거든요. 딱 들어왔을 때 막 대단한 카메라들이 막 쫙 있고, 거기서 이렇게 딱 조명을 받으면서 이렇게 상담하고, 어? 여러분이 멋있게 딱 영화 찍고, 뭐 한쪽에는 컴퓨터가 쫙 애플을 이해해야 되겠죠. 삼성은 안 됩니다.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이 막 편집 쫙 하고, 선생님이 막 편집 프로그램 가르쳐주고, 저도 그런 게 영화 학원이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근데 저희가 그런 걸 못해서 그런 게 아니잖아요. 입시에 필요가 없다고요. 영화과 입시에서 교수님들이 여러분이 영화 자체를 이렇게 잘 찍을 수 있는 가능성을 보는 거는 맞지만, 너무 이렇게 영화에 대해서, 근데 서울예대가 좀 독보적으로 다릅니다, 여러분. 서울예대가 조금 다른 면이 있어요. 그래서 서울예대가 이제 그런 걸 좀 중요시 하긴 하지요. 그래서 institute잖아요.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, 그런 면이. 그래서 서울예대 또 강점이라고 생각하지만, 서울예대만 준비한다고 하는 건, 또는 서울예대를 열심히 준비하겠다는 친구들의 입시 결과가 좋지 않은 편이에요. 왜냐하면 서울예대는 어떻게 보면 나쁜 남자예요. <laughs> 그렇게 뽑는 걸로 해놓고 애들이 그거 좋아해서 그것만 하면 뒤가 없다는 거예요. 좀 뭔가 떨어졌을 때, 서울예대 1년에 가는 친구가 많지 않거든요. 그런 서울예대에서 원하는 어떤 영어나 영화에 대한 역사나 또 제작 경험이나 이런 것들을 어필할 수 있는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야, 다른 학교 입시에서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, 한예종부터 시작해서 세종대도 그렇고 국민대도 그렇고 단국대도 그렇고, 그래도 더 많은 학교들이 글을 본다는 거죠. 그리고 면접을 보는 학교도 많죠. 그래서 이 영화과 입시는 아무래도 면접과 그 다음에 글, 이 두 가지가 중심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
그러니까 카메라와 조명이 잘 갖춰진 스튜디오가 필요가 없죠. 그거는 대학 가서 할 일이란 거예요, 여러분이. 대학 가서. 그걸 고등학교 때 할 필요가 없다. 교수님들 그거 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영화를 잘 찍을 학생이란 게 뭐냐면, 잘 찍을 수 있는 학생은 영화 자체를 잘 찍는 학생이 아니에요, 여러분. 착각하면 안 돼요. 순서가 중요하거든요. 영화를 잘 찍는 학생이 뭐냐면 지금 영화를 잘 찍는 학생이 아니고 영화를 잘 찍을 수 있는 걸 가지고 있는 학생이에요. 그것은 이야기, 소재, 또 여러 영화에 대한 모멘텀, 또는 인문학적인 깊이들, 또는 글로서 표현할 수 있는 능력들. 그러니까 시나리오를 잘 쓸 수 있거나, 또는 영화에 대한 어떤 면접에서 여러분이 어떤 설득시킬 수 있는 능력이라든지, 또는 여러분이 창의적인 발상이라든지, 또 소재를 가지고 창의적으로 이야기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이라든지, 이런 잠재적인 능력들이 그 고등학생들한테 필요한 거지, 영화를 지금 잘 찍을 수 있고 지금 편집 잘하고 지금 촬영 잘하는 걸 보는 게 아니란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글입니다, 여러분. 여러분, 요즘에 교수님들이 많이 우려하는 게 이 코로나 시대 특히 학생들이, 유튜브는 영화과 쌤들이 정말 너무 두려워하는 존재죠. <laughs> 그래서 너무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. 학생들이 너무 책도 안 읽고 말도 못하고 영화도 안 좋아하고. 그래서 그것만 보는 겁니다, 입시 때. 이 친구들이 그런 학생을 떨어뜨리려고. 그럼 여러분 어떻게 준비해야 돼요? 그래도 글입니다. 그래도 책을 읽고, 그래도 인문학적으로 여러분이 논술하고, 그래도 글 쓰고, 그래도 시나리오 쓰고, 그래도 창의적으로 이야기를 전개시켜 나가고, 그래도 2시간짜리 영화를 보고, 그래도 영화에 대해서 여러분이 말로 표현하고, 이 작업들이 필요한 거예요. 학생들은 더더욱 영화를 유튜브 요약본으로 봅니다. 그리고 그 영화 봤다고 얘기해요. 안 돼요. 2시간짜리 영화를 견디고 봐야 됩니다. 그리고 대부분 학생들은 너무 책을 안 읽고 글을 안 쓰는 게 지배적이에요. 글이 싫어해요. 시나리오 쓰라 그러면 스트레스 받아요. 근데 여러분은 그걸 과감히 도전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게 좀 힘들고 부자연스럽지만 그 부분에 여러분이 투자하고 노력하면 쉽게 앞서갈 수 있습니다. 내가 어려운 건 남도 어렵거든요. 그래서 조금만 노력하면 앞서갈 수 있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그래서 영화에 대해서 조금만 열심히 하면 올해 그래도 굉장히 그 합격이 더 많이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학생들이 다 그렇게 어려워하고 좀 하향 평준의 어떤 시대에 여러분이 독보적인 그 매력을 가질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고, 그래도 글입니다. 그래도 말입니다. 말과 글, 이 두 가지에 여러분 집중해서 영화과 입시를 준비하시면 아마 잘 될 겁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